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하늘양식입니다. 삼월 십이일 수요일이고요. 이 차 품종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열 가지 품종, 아주 종자들이 우수한 그런 품종들이고요. 중투들도 아주 저렴하게 정말 이 가격에 사지 못할 그런 금액으로 어, 책정을 했습니다. 열 가지 품종 소개해 볼 텐데요. 댓글로는 판매를 안 합니다. 아무리 댓글로 찜해도 판매 안 하니까요. 제 목소리 듣기 싫으면 문자로 몇 번쯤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댓글 문자 넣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일 번부터 십 번까지 빠르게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합니다. 일 번 환엽의 황중투, 자, 두 촉이고요. 색감 너무 좋죠. 어, 뒷대도 상당히 색감이 좋아요. 이렇게. 자, 전진이고 아주 색감이 너무 좋습니다. 자, 이십삼만 원, 어, 저렴하게 책정을 했어요. 솔직히 이 가격에 매장에서도, 어, 소장간 분, 분에게도 가지기 힘드는, 어, 그런, 어, 가격입니다. 워낙 중투들이 가격대가 상당히 비싸지고 있어요. 무명이든 명명이든, 어, 중투 가격이 상승하고 있습니다. 자, 두 촉에 이십삼만 원, 십사에 영 점 칠이에요. 색감도 좋고, 음, 세력 받으면 많이 넓어지면서 색감이 동일하니까 상당히 이쁘죠. 그렇기 때문에 무명치고는 아주 고급 종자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모습들. 이십삼만 원 책정했고요. 자, 일 번 어, 이쁜 황중투 뿌리 보도록 하겠습니다. 뿌리입니다. 뿌리 이 정도고요. 참마 하나 이렇게 보이고 있죠. 뿌리는 죽을 뿌리는 아니에요. 뿌리는 양호합니다. 뒤에도 뿌리 있고. 자, 일 번 입니다. 이 번. 자, 입변 중투인데요. 어, 뭐 편말에는 단엽 중투라고 적혀 있는데, 어, 변은 좋아요. 후육질의 그런 개체는 맞습니다. 이게 뒷대인데요. 후육질의 그런 개체에 품종은 맞고요. 녹가시 상당히 청이 좋네요. 자, 이게 이제 전진축인데 아주 이뻐요. 세력 받으면 어떻게 더 많이 발전할 그런 개체는 보여지는데, 아, 모양새는 상당히 이쁩니다. 모양새도 상당히 이쁘고, 음, 이게 치마잎도 상당히 이뻐요. 거의 극항에 가까울 정도로 전진축은 색감이 화려합니다. 녹가시 상당히 좋네요. 청이 좋아요. 자, 다른 것보다 이렇게, 그렇죠? 음, 상당히 이뻐요. 자, 이쁘네요. 청도 좋고. 자, 요 개체는 이십삼만 원 요것도 책정을 했습니다. 세 촉이에요. 세 촉에.
세 촉에 이십삼만 원. 세력 받으면 상당히 이쁠 것 같기는 한데, 아, 좋네요. 어, 무엇보다도 녹각도 깊게 이렇게 쓰면서 청이, 녹각의 청이 너무 진하고 색감 대비 딱 좋네요. 자, 세촉 십일 센티미터 영 점 칠이고 요것도 이십삼만 원 책정을 했습니다. 이쁘네요. 뿌리입니다. 아주 좋아요. 자, 이 번 뿌리 좋습니다. 자, 이 번. 삼 번 이거는 단엽변의 중투예요. 어, 이거 두 촉짜리인데요. 모촉은 약간 이제 후육질이 이제 탈색이 약간 된 것 같은데, 자, 변이 요것도 어, 조금하지만 짤막하지만 어, 변 모양새나 초세가 상당히 이쁘네요. 자, 이거 보시면 이런 모습들. 이렇게. 어, 요것도 이십삼만 원 책정을 했습니다. 두 촉에 구입하기 힘들어요. 이제 거의 이제 그 중투도 마무리 단계인데, 어, 이제 구하고 바꾼 다음에 중투가, 어, 있던 거라, 어, 나름대로 저렴하게 책정을 한 겁니다. 음, 두 촉이고 모양새 이뻐요. 이렇게 요것도 이십삼만 원. 어, 구 센티미터에 영 점 육오에서 영 점 칠 나오고요. 영 점 육오에서 영 점 칠 나오고, 저 요것도 이십오만, 이십삼만 원 책정을 했습니다. 자, 두 촉짜리예요. 뿌리입니다. 아, 뿌리, 어, 이 정도면 양호해요. 자, 뿌리 이렇게. 자, 삼 번이었고요. 사 번입니다. 사 번 단엽 중투예요. 참 이쁘죠? 참 잘 만들어 놨어요. 그죠? 거의 반엽에 둥근 변, 마루변에, 어, 청도 좋고, 요거는 유별난이 더 좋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녹각도 좋고, 이게 배양종이에요. 배양종 단엽 중투. 자, 배양한 지는 좀 된 거라, 아, 이제 거의 이제 안정된 그런 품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두 촉, 이 점 오 촉이에요. 네, 이런 모습도. 가격은 십만 원, 요거는 책정을 했습니다. 요즘은 요런 개체들도, 어, 이제 꽤 가지고 있으면은 좀 더 시간이, 어, 몇 년 걸리면은 이제는, 어, 배양종이나 한국 춘란이나, 어, 우수한 품종이면은, 어, 그만큼 가격대를 형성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어, 이런 배양종은 배양종이라고 판매하면서, 어, 가지고 있으면은, 음, 배양하다 보면은 좋은 결과도 얻을 수 있을 거라고 보여집니다. 아, 이쁘네요. 자, 십만 원 요거 책정을 했습니다. 구 센티미터에 영 점 칠이에요. 구에 영 점 칠. 자, 사 번 뿌리 보도록 하겠습니다. 뿌리입니다. 아, 뿌리는 이렇게 좋아요. 이렇게 안정되어 있는 상태죠. 자, 뿌리 좋습니다. 들어볼까요? 이 정도로 괜찮습니다. 오 번입니다. 오 번 무명의 단엽 황복륜이에요. 색감이 황색이 너무나 좋습니다. 자, 팔 센티미터에 영 점 육인데요. 보시면 삼 반 복륜식이죠. 이렇게 색감 좋죠. 저기도 마찬가지고. 아, 이뻐요. 자, 한 촉입니다. 한 촉에 어, 팔 센티미터에 영 점 육이에요. 팔에 영 점 육이고, 아, 이뻐요. 색감이 너무 좋습니다. 좀 많이 넓어지, 좀 더 넓어질 거예요. 많이. 지금 현재 이제 새엽인데요. 음, 새엽이지만은 그래도 세력 받으면은 많이 넓어질 그런 품종이에요. 무명치고는 상당히 이쁩니다. 청도 좋고 황산반 복륜으로 보시면 되죠. 자, 이런 식으로 들어있는 개체. 자, 가격은 요거는 십칠만 원 책정을 했습니다. 십칠만 원. 아, 귀한 품종으로 볼 수 있어요. 하여튼 종자가 좋습니다. 무명의 단엽 황복륜이라고 보시면 되죠. 삼 반 복륜. 자, 어, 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정도 두 가닥 조그만 거 이렇게 있고 하기 때문에요. 어, 생장점은 살아있고, 어, 해서 이 정도입니다. 자, 오 번. 육 번입니다. 육 번 입변의 서반, 서산반인데 서산반 두 촉짜리입니다. 색감이 소멸 안 되고 아주, 어, 색감이 황색에 가까울 정도로 아주 이쁘게 서산반이 잘 나오고 있어요. 변도 좋습니다. 변도 좋고요. 자, 이런 모습도 전체적으로 잎장마다 무늬가 잘 들어있죠. 이렇게 모습들. 가격은 십만 원 책정을 했습니다. 십만 원. 어, 시, 어, 십이 센티미터에 영 점 칠이에요. 십이에 영 점 칠이고 이쁩니다. 여러 책 때문에 더욱더 상당히 이쁠 것 같지 않나요? 음, 이쁜데 현재도 이쁘거든요. 청도 좋고 색감도 좋아요. 네, 이게 본연의 모습입니다. 색감도 좋고, 어, 아주 잘 들어있어요. 이런 모습들. 자, 가격은 십만 원. 어, 이거는 책정을 했습니다. 십에 영 점 칠이에요. 자, 서산반, 황서산반 이렇게 보면 될까요? 자, 육 번이었고요. 뿌리 실화 나오고 있죠. 이렇게 칠 번 단엽 삼반이에요. 어, 이제 보시면 삼 번 이렇게 들어있죠. 여기도 마찬가지고 이렇게 무늬가 들어있는 삼 반입니다. 역질에 단단한 엽성에, 어, 단엽 삼 반. 자, 치마입에도 이렇게 삼 반 무늬가 들어있죠. 이렇게 아주 이쁜 품종입니다. 엽성이 아주 좋아요. 단단한 엽성입니다. 자, 한 촉이고요. 칠 번 구 센티미터에 영 점 칠오, 어, 구에 영 점 칠오 나와요. 가격은 십이만 원 요건 책정을 했습니다. 종자가 좋은 그런 품종의 삼 반이에요. 어, 안쪽으로 삼 반 중투식으로 들어있죠. 여기도 있고 자, 이 정도고요. 어, 칠 번 구 센티미터에 영 점 칠오 이렇게 나오고 가격은 십이만 원 책정을 했습니다. 뿌리 좋고 신화도 이렇게 튼실하게 달려 있네요. 뿌리도 괜찮습니다. 이렇게. 근데요, 팔 번 황산반입니다. 황산반 이뻐요. 자, 이런 식으로 소멸 안되고 그대로 한번 소개한 적 있죠. 정말 이쁜 품종이거든요. 요거는 한 번만 더 선호 보이고 한번 작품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황산반이 아주 이뻐요. 거의 황산반이 색감이 황색을 더 넘을 수 있는 그런 색감이에요. 어, 변도 청도 좋으면서 변이 어, 이쁜 품종으로 어, 아주 이쁘죠. 이렇게. 자, 요거 팔 번도 십이만 원 책정했고요. 팔 센티미터에 요거 영 점 육오 이렇게 나와요. 영 점 육오 나오고 십이만 원 책정을 했습니다. 아, 청이 좋아요. 청 좋죠? 삼 반, 황산반 이쁘고. 자, 소멸 안되고 그대로 남아있는 귀한 개체입니다. 청과 황이 아주 조화를 잘 이루고 있습니다. 자, 팔 번 십이만 원 책정했어요. 좋습니다. 신화 내리려고 이렇게 수태를 해놓은 상태고, 뿌리는 보시면 생장 좀 살아있고, 어, 이게 신화, 신화로 보이는데, 어, 이렇게 하여튼, 어, 신화네요. 신화 나오고 있네요. 이렇게 뿌리는 괜찮습니다. 이 정도. 자, 구 번 잎 환엽에 삼반호, 어, 색감은 황색이고 삼반호가 잘 들어있죠. 이렇게 변은 환엽입니다. 아주 이뻐요. 변 자체가. 자, 이렇게 이렇게 이쁩니다. 잎장마다 어, 소가 들어있는 그런 개체고요. 변이 좋기 때문에 여기서 중투만 터지면은 금방 터질 것 같은데요. 잎장마다 무늬가 잘 들어있고, 어, 이런 모습들 이렇게 변이 좋아요. 한엽에 이런 개체에서 중투로 터지면 상당히 좋을 것 같은데요. 자, 이건 뒷대입니다. 이게 전진이고, 여기 전진 이렇게 나와 있는 게 전진. 자, 두 촉. 어, 어, 십 센티미터 영 점 팔, 십에 영 점 팔이고 십삼만 원 어, 책정을 했습니다. 십삼만 원. 어, 이렇게. 자, 이도 마찬가지고 변이 좋죠. 중투만 터지면 어, 상당히 좋을 것 같은데요. 꽤나 나갈 것 같은데. 어, 이 정도. 자, 구 번이었고요. 십삼만 원 책정했습니다. 정도인데요. 잠 하나 이렇게 보여져요. 보이고, 자, 이렇게 뿌리는 뭐 양호합니다. 이 정도. 자, 잠 하나 나오네요. 인데요. 입엽성에 엽성의 감중투입니다. 자, 촉수는 세 촉인데요. 어, 엽성이 좋아요. 감으로 다 들어있는, 어, 그런 개체고요. 이렇게. 우선은 무엇보다도, 어, 장단엽성에 감중투로 볼 수 있고요. 무늬는 이런 식으로 뒷대에서도 전자 감이 감중 다 들어 있습니다. 이렇게 다 들어 있어요. 근데 변이 좋아요. 어, 십만 원 책정을 했습니다. 십사에 일 점 영까지 나오고요. 십사에 일 점 영까지 나오고, 종자는 좋은 종자입니다. 자, 이렇게 치마입에도 이렇게 무늬가 잘 들어있죠. 치마입에도 잘 들어있는 감중투 엽성이 좋아요. 어, 하여튼 음, 십만 원 책정을 했습니다. 십사에 일 점 영이고요. 모습들. 자, 마지막 십 번 뿌리 보도록 하겠습니다. 뿌리입니다. 어, 뿌리는 이 정도. 자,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일 번부터 십 번까지 확인해 봤습니다. 감사합니다.